कर भागेंगे। अरे भाई, फोन कर सुधार से फोन कर ले। अरे फोन कर।
मम्मी
인도 히말라야 산기슭이 마치 다이너마이트가 터진 것처럼 무너져 내립니다.
सेफ है, सेफ है मंदिर।
폭포수처럼 떠내려오는 암석과 토사에 마을이 순식간에 잠깁니다. 멀리서 바라보는 주민들은 망연자실한 채 어쩔 줄을 몰라하며 비명만 지르는데요. 이번에 히말라야에 내린 폭우로 최소 네 명이 사망하고 수십 명이 실종됐다고 인도 당국은 밝혔습니다. 또 곳곳에 고속도로 운행이 금지되고 학교도 휴교령이 내려졌는데요. 인도 기상청은 이번 주말까지 주 전역에 폭우가 계속될 것이라고 경고했는데요. 더 많은 비가 쏟아지며 피해 규모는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हो गया, ये नदी बंदा हो गया, देख ना सीधा ऊपर आ गया, आ, आ गया ऊपर।
अरे बहन, अरे अरे बाप रे।